대다수의 테라스에다 이렇게 포세린 타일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예쁘게 나무들로 또 조경을 이루어놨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좁다고 생각 못 하실 거예요.
아우, 여기도 쭉 있는 거죠? 저 끝까지.
네, 스타크래프트 한 판에
아우, 컴퓨터 너무 좋아 보이는데 스타크래프트를 하겠다고요?
하지도 못, 할 줄도 몰라. <laughs> 집을 한 채 사시는 가격에 두 채를 드리는 집이에요. 완벽하게 세대 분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세대 지하 주차장 드리는 집이 많지가 않습니다. 아니, 야당동 전체에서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 집은요, 전세대 지하 벙커 주차장 한 대씩 드릴게요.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가족 사진 찍으러 스튜디오 가실 필요 없어. 왜? 포토존 있잖아.
어우, 집 테라스에 포토존이 있어요, 이렇게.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지금 테라스의 계절이잖아요. 봄을 맞이해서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의자도 해놓고, 어, 소파도 해놓고 너무 기분 좋고, 화로도 있네.
오,
화로도 있어요.
오, 여기 너무 잘 꾸며놨다. <laughs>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여긴 베란다 샤시를 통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데, 이렇게 잔디를 잘 관리하시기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눈으로만 보고 싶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대다수의 테라스에다 이렇게 포세린 타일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주 가볍게 다니실 수 있고요. 그냥 위에만 쓱쓱쓱쓱 쓸어주시면 돼요. 그거는 하실 수 있잖아요.
아, 그 정도는 뭐.
그리고 <laughs> 그리고 이 방향이 남향이라서요.
<laughs>
저희가 지금 오전 일찍 촬영을 하고 있어서 지금 해 들어오는 거 보이십니까?
오,
오후에는 해가 이만큼 안쪽까지 다 들어와요. 이번에는 잔디밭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중간중간 이렇게 예쁘게 나무들로 또 조경을 이루어놨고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강아지 이렇게 잔디밭에 풀어놓으면은 알아서 잘 뛰어다니면서 노는 거 아시죠? 공간이 좀 좁은 것 같으세요? 들어와 보시죠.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좁다고 생각 못 하실 거예요.
아우, 여기도 쭉 있는 거죠? 저 끝까지.
네, 저희가 이렇게 화초를 한번 심어보려고 이렇게 화초를 마련을 해봤습니다.
아,
다음에 영상을 촬영할 때는 이렇게 화초가 예쁘게 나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제가 <laughs> 아, 그럴 수도 있네요.
팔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 팔려서. <laughs>
층은 서른다섯 평을 쓰실 수 있고 아래층에서는 스무 평 이상을 쓰실 수 있는 일, 이 층, 그러니까 지하층하고 일 층의 지하 복층 개념의 집이에요. sunken 세대라고도 하죠. 두 개 층을 보실 건데요. 위층 세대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서른다섯 평의 실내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위층에는 쓰리룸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요. 전실은 이렇게 깔끔하게 여섯 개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요. 건너편에는 팬트리 룸이 있습니다. 여기 아래 깔개가 <laughs> 깔려 있어서 위에부터 이게 나와 있죠.
어.
수납 공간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살짝 정비가 안 되어 있는데 <laughs> 저희가 중문은 좀 닫아두고 쓸게요. 요거 영림에서 출시된 제품인데요.
네.
여기 자체가 다 도장으로 되어 있어요. 아주 모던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복도식 구조 아래 바닥은 포세린 타일을 썼고요. 아까 테라스에서도 일부 포세린이 깔려 있었는데 실내도 포세린으로 구성한 집이에요. 거실, 주방, 복도 모두 포세린으로 되어 있고요. 방 안쪽에는 강마루 시공을 맞춰놨어요. 방이 세 번째 방, 두 번째 방, 멀리 안방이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삼 번 방부터 보시죠. 이 방 보시고 작다고 하신 분들은 제가 거의 못 봤어요. 삼 미터, 이 미터 팔십 정도 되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엘이디 조명 들어가 있죠. 그리고 삼성의 무풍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각 방마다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건 장점이에요. 나 왜 이랬어? <laughs> 나 엉뚱한 거 눌렀습니다.
어딜 열고 있는 거예요? <laughs>
미안합니다. 자, 양문형으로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한 칸 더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차분하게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건너편에 있는 욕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뒤편에 있는 욕실은요, 욕실 자재 전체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모두 완비되어 있고 샤워룸 되어 있는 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닥에도 깔끔하게 이렇게 포세린 타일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습식 건식 구간 나눠서 쓰실 수 있다는 거 좋죠. 건너편에 있는 이 번 방인데요. 어떤 방의 치수를 재더라도 삼 미터 가까이 되는 길이가 하나가 있고요. 나머지는 한 이 점 팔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성인이 침대 하나 놓고 책상하고 옷장을 설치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의 방인 거고요. 에어컨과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공간은요, 다른 일반 빌라에는 없는 공간인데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현장에서 삼십오 평 타입을 매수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미니 테라스 공간을 유지하실 수가 있는데 바닥은 일 층이다 보니까 포세린 타일을 설치해 놨고요.
어, 전기.
네, 전기 콘센트 돼지 콧구멍 툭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소파 같은 걸 놓거나 의자 놓고 쓰시면은요, 카페 역할 하실 수 있다는 거 아시죠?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 되어 있는데요. 모두 이중 잠금으로 장치가 되어 있고요. 지복층이다 보니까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고 마감한 제, 자재 자체가 강화 유리로 해놨고요. 아래쪽에는요, 이렇게 주물 난간을 썼어요. 제가 이 집을 여러 번 촬영을 했는데요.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시죠? 하마티비 구독자분들이 다수 계약을 하셨고 입주도 앞두고 계신 상태예요. 이 집은 다른 서른다섯 평 집에 비해서 내부가 너무 우수하고요. 그리고 실내 이 거실 폭 자체가 사 점 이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테라스가 이 거실의 베란다 샤시를 통과해서 나갈 수 있는 공간에 있는 거거든요. 앞 테라스가 엄청 인기 있는 집인 거 아시죠? 바리솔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눈이 따갑지 않아요. 너무 환하지 않고요. 적절한 밝기를 유지하고 있고요. 힘펠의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어요. 공기 정화 기능 좋죠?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매립 조명들도 정말 적재적소에 잘 박혀 있고요. 라인 조명으로 깔끔하게 이 복도 안을 환하게 비춰주고 있어요. 아까 먹었던 빵이 여기 있네요.
어, 빵 받아, 잠깐.
아, 빵이 아주 맛있었습니다. <laughs> 여기 천연대리석 상판 칸스톤 소재로 아일랜드 테이블 상판을 구성을 해놨고요. 이 뒤편에 주방 상판들도 다 칸스톤 소재를 썼어요. 여기 아주 많이 두텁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고 오래 쓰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굳이 식탁을 하나 더 사시지 않으셔도 이걸로 충분합니다. 오 인 정도는 충분히 식사를 하실 수 있고요. 매립 콘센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기, 전열기구 얼마든지 쓰셔도 돼요. 아래쪽에도 다 전체 수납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비스포크 식세기, 그리고 삼성의 광파 오븐, 밥솥 넣는 공간, 대부분의 것들이 다 수납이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냉장고 비스포크 제품, 김치냉장고도 역시 비스포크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다 수납. 그리고 거실과 주방의 차이점은요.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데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곳은 흔치 않은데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주방에서 가열하시고 조리하시다가 더우실 때 에어컨 가동하시면 정말 꿀맛 같으실 거예요. 위에 상부장은요, 우드톤으로 설치를 해놨고요. 그리고 매립 후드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에스케이 인덕션 들어가 있어요. 환기창도 크죠. 환기창도 안전을 위해서 이중 잠금 장치 동일하게 적용을 해서 썼어요. 빅 사이즈 싱크볼하고 슈티의 수전이 있기 때문에 아주 씻기, 세척하시고 이런 부분들도 편리하실 거예요. 자, 중문이 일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공간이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에 전기 콘센트 이쪽 방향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전이 아래에도 있고요. 제 뒤편으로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지금 가동되고 있는 상태예요. 단차 시공을 해놨는데요. 여기 다용도실 꽤 길고 폭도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단차 시공 윗부분에 보통 워시타워를 설치하실 가능성이 높죠. 외부로 나가실 수 있는 테라스도 바로 이쪽에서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도 역시 자동 잠금 장치가 들어가 있는 샤시를 설치했기 때문에 안전 걱정하지 마세요. 안방 마지막으로 보도록 할게요. 스타크래프트 한 판에
아우, 컴퓨터 너무 좋아 보이는데 스타크래프트를 하겠다고요?
하지도 못, 할 줄도 몰라. <laughs> 뭔지도 몰라. 영화인 줄 알았어, 사실은. 자, 지금 제가 안방에 있는데요. <laughs> 안방에 원래 침대 큰 거 놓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컴퓨터 놓고 한번 공간을 꾸며봤습니다. 침대 당연히 들어가고요. 이 방에 좀 다, 다른 점이 뭐라고 하냐면요. 이렇게 창호가 좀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방향이 정남향이기 때문에 해가 하루 종일 오래 들어오는 방향인 거고요. 이쪽 벽면에 콘센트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티비 설치하실 수 있고요. 조명 들어가 있고 양창 구조가 아니라 이렇게 픽스창 구조를 두 개를 더 삽입을 해놔서 이런 시야적인 부분에서 좀 더 개방감을 허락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 미터 가까이 되는 널찍한 안방이에요. 그리고 이 안방은 뭐가 다르냐면 중간에 수전을 설치를 해봤어요.
어, 여기 밖으로 빼놨구나.
네, 수도를 바깥으로 빼놨기 때문에 욕실을 조금 더 콤팩트하게 쓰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에 여유적인 어떤 공간들을 더 설치해서 수납에 더 신경을 많이 쓴 거고요. 전기 콘센트 또 들어가 있고 거울 들어가 있고요. 조명까지 들어가 있어요. 나도 있어.
어,
그리고 하부에 이런 수납들도 알차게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까지도 수납이 진짜 신경 써서 모두 설치해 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 카키톤도 무척 잘 어울리죠. 드레스룸 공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시스템 행거를 쭉 나열해서 설치를 한 상태고요. 이 정도면 공간이 좀 넓기 때문에 요즘 뭐 에어드레서나 이런 것들 삼 벌씩 정도는 충분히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아까 세면대는 바깥으로 빠져 있으면은 욕실은 얼마나 좀 최적화를 했을까. 지금 일체형 비데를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넣어놨고요. 샤워하실 수 있는 시설, 아 그리고 정말 좋은 거 샤워 부스 제작한 거 너무 좋은데요? 왜 안 따라와?
아, 가는 건가요?
빨리빨리 오라 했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거 내려오실 때 난간 잘 잡고 내려오시고요. 지금 제가 내려오는 이쪽 난간은요, 사실은 난간 손잡이가 없어도 내려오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여기 문은요, 이 계단실 뒤편에 약간은 또 수납 공간 활용하시도록, 오, 이 안쪽까지 정말 알차게 공간들이 많아요.
어우, 여기 안에 공간이 꽤 많이 남네.
예, 꽤 많이 남고, 이거, 이거 원룸 월세 줘도 되는 거 아닙니까?
어, <laughs>
요즘 유튜브 보니까 한 평도 안 되는 집들.
서울 원룸 막 이런 거 나오던데요, 어디.
신림동 원룸보다 지금 더 큰데 이거 뭐. 그렇죠. 그리고 이 집은 뭐가 장점이냐면 완벽하게 세대 분리가 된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 문만 닫아 놓으시잖아요. 아랫집 윗집 볼 일이 없습니다. 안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문을 닫아 놓은 상태로 한번 보시죠. 아예 소파가 있죠. 이인용 소파 설치를 해봤는데요. 여기가 소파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뭐 식탁 놓는 공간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거실 공간으로 쓰시면 되겠죠. 저희가 지금 조명을 설치하기 전이에요. 그렇지만 온도 조절기 기능도 있고요. 이 방 자체는 꽤 큰 편이에요. 그리고 욕실 한번 보시죠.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이런 욕실 부자재들을 모두 사용한 상태예요. 혹시라도 방 크기 궁금하시다라고 하면은 길이만 하더라도 사 미터 삼십, 폭은 이 점 팔 미터 정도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커다란 방이 아래층에 한 개, 두 개 있는 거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 있으니까 이걸로 이 지하 전체는요, 충분히 가동이 되죠. 소파 공간도 보셨고 식탁 놓으실 수 있는 거실 공간도 보셨고요. 그리고 보조주방 공간도 보실게요. 사실은 보조주방이라고 얘기하기에는 되게 알찬데요. 두 개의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도 들어가 있고요. 물도 자유자재 쓰실 수 있어요. 수납장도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후드까지 들어가 있어요. 아, 정말 철저하게 고민한 흔적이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에 뭐 냉장고 더 추가로 설치하셔도 된다고 생각해보고요. 자, 여기는 지하층인데요. 앞에서 보면 일 층이고요. 위에서 보면 지하층으로 분류되는 거예요. 집을 한 채 사시는 가격에 두 채를 드리는 집이에요. 완벽하게 세대 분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위에도 서른다섯 평 테라스까지 있는 상태로 완전하게 쓰실 수 있는 거고요. 아래층은 완전 컨셉이 달라요. 사무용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가족분들, 뭐 자녀 세대들 이렇게 분리해서 쓰셔도 괜찮아요. 여기는 이렇게 sunken 테라스가 있는데요. 여기 폭도 준 삼 미터 가까이 되고 길이도 십 미터 이상 나오는 널찍한 테라스고요. 벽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곳의 장점이라고 하면은요, 위쪽으로 어닝 이렇게 설치하시게 되면요, 햇빛도 좀 가릴 수 있고 그리고 비도 좀 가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물 청소 맘껏 하셔도 되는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거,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는 거죠.
어, 바로 들어오는 거.
네, 그리고 주차 공간이 여유가 있는 단지입니다. 세대별로 한 대 이상씩 주차가 가능하세요. 굳이 우리 집의 메인 공동 현관을 통해서 위에 올라가서 아래층 지하층으로 내려오지 않으셔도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실내로 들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샤시의 문만 조금 조절을 해 놓으신다라고 하면요, 완벽하게 세대 분리해서 사실 수 있는 집이었어요. 야당동에서 운정호수공원 맞은편, 그러니까 아파트가 위치한 필지의 건너편에 위치한 역세권에서 가장 가까운 대단지 신축 빌라 현장을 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이 빌라를 보시면 와, 아파트 비교 안 됩니다. 아파트 이사 안 가고 싶으실 거예요. 타운하우스보다 훨씬 더 좋은 위치, 그리고 타운하우스보다 훨씬 더 편리한 설계 구조, 가전제품 풀 옵션, 집을 한 채 살 가격에 두 채를 드리는 집, 그런 집이 흔한가요? 전세대 지하 벙커 주차장까지 드리는 집 흔치 않죠? 그런 흔치 않은 집을 하마티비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현장의 분양가는요, 대표번호로 유선 문의 부탁드릴게요. 실입주금은요, 생애 최초 집 사시는 분들은요, 사천만 원 예상해 주시면 돼요. 집을 두 채 사는데 사천만 원이면 된다니요? 맞습니다. 몇 세대 안 남았어요. 정말이에요. 왜? 하마티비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분양 받으셨습니다. 지금 바로 집 보러 오시죠.